지연은 솔직히 말하면은 좀 너무 품앗이 천국도 느낌이 나가지고, 사실은 이제 솔로지옥 사가 워낙 서로서로 안 된 사람들끼리 못난 사람들은 보기만 해도 정겹다, 약간 요런 식으로 가는 사람들이 중간 날짜 정도 되면은 마구 속출하는데, 약간 지연이 눈썹 문신이 조금 오바였다라고 보긴 합니다. 약간 황금색 눈썹, 머리 색깔과 맞추려는 노력은 알겠는데 생각보다 조금 올드해 보였고, 약간 출연자, 제작진들 입장에서 지연을 섭외한 거는 까무잡잡한 하와이안 스타일로 외국 시청자들에게 어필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지연이 이 컨셉이 조금 중구난방이었던 게 까무잡잡한 것 치고 너무 조신했고, 오히려 그냥 태닝을 하지 말고, 이거 일부러 태닝한 피부라고 보이는데 태닝을 하지 말고 새하얗게 조금 청순하게, 오히려 남자들이 좀 선호하는 긴 흑발, 그리고 눈썹도 그냥 가만히 냅두던지 아니면 검정색으로 하던지, 그리고 실제로 서양 해외 시청자들도 되게 동양의 흑발, 긴 생머리에 대해 환상을 많이 가지고 있지, 어중간한 태닝 금발은 캘리포니아에 많아요. 그리고 그 금발 태닝 여자들은 찐으로 헐리우드 스타처럼 생긴 사람들 이미 틱톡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경쟁력이 없습니다. 당연히 한국에서 특산품이 긴 생머리 하얀 여자겠죠. 왜냐하면 이게 미국 해외에 가보면 알겠지만 흑발이 되게 희귀하기 때문에, 희소성 때문에 오히려 그냥 그대로 나왔어도 더 인기가 많았을 텐데, 지연은 희한하게 또 서핑보드 느낌으로 태닝하고 나와가지고, 참고로 지금 솔로지옥 사의 메인 포스터를 지연을 걸어놨는데 아마 제작진들이 좀 해외를 많이 의식했다라고 보긴 합니다. 근데 뭐 지연이 워낙 말하는 것도 여성스럽고 하니까 태완이랑 걸렸는데, 이 태완 자체가 하트시그널의 유이수라는 여자 맥이었죠. 최근 하트시그널 사에 유이수라는 맥이 여자 출연자의 전남친, 연애 프로그램도 이제 전남친 전여친끼리 막 돌려쓰는 그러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데, 약간 일 좋아하는 컨셉에 푹 빠진 태완이랑 자기가 엮이면서 좀 불만족스러웠다라고 봅니다. 지연도 사실은 연애 프로그램의 진정성보다는 조금 태닝한 약간 동양인 요 느낌으로 해외 진출을 노렸던 걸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지연도 생각보다 조금 인상을 많이 높-, 남기지는 못했던, 그러니까 약간 알게 모르게 분량은 많이 잡아먹었는데 임팩트는 많이 못 남겼습니다. 약간 불만, 그러니까 태환에 대한 불만사항을 말해준 거는 기억에 남는다. 태환 욕하는 걸로 분량을 다 채운 여자 출연자 중에 한 명이었다. 태환에 대한 뒷담으로 가득 채웠는데, 오히려 이런 커플이 뭐 형커해가지고 실제로 결혼까지 가는 케이스가 연애 프로그램 역사상 몇 번 있긴 했는데, 근데 그런 것 치고 조금 지연도 사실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전형적으로 선호되지 않는 이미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좀 많이 헤맸다. 그러니까 오히려 평범하게 가는 게 정답일 수도 있는데 특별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자기가 좀 태환이라는 남자랑 품앗이 천국도 가면서 진짜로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못 얻은, 그러니까 최종 선택할 때 이렇게 진짜로 지뢰 밟은 듯한 표정 짓는 여자 출연자는 처음 봤습니다. 근데 그만큼 만족스럽지 않았다는 거겠죠. 만족스럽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자기는 더 메인 주인공 남자 역할을 한 남자 출연자랑 엮어져가지고 조금 자기도 스타덤에 오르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사실은 불만족한 표정이 숨길 수가 없겠죠. 어떻게 얻은 솔로지옥 사 출연 기회인데 이렇게 날려먹다니. 그리고 태환 자체도 워낙 오히려 노잼으로 그냥 컨셉으로 분량을 차지하긴 했는데 태환이 되게 카메라 앞에서 어는 스타일이라서 그러니까 남자 출연자에게 불만족한 지연의 모습으로 분량을 나간 여자 출연자로 기억될 수밖에 없겠다. 그만큼 자기 분량을 스스로 못 만들어냈다는 거고, 그러니까 지연이 굉장히 안타까운 게 실제로 만약 솔로지옥 사가 이 넷플릭스라는 연애 프로그램의 성격을 지니고 있지 않다면 이제 지연 같은 여자가 보통은 한 팔의 여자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긴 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금 만만한 여자를 좋아하거나 아니면 만만한 여자에게 도전해가지고 성과를 얻으려는 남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연이 약간 그런 것에 익숙한 나머지 자기도 자만한 상태로 방송에 출연했는데 다른 여자들이 너무나 준비를 많이 해왔다. 특히나 이시안도 그렇지만 혜진도 굉장히 많이 준비한 게 티가 나는 여자 출연자이기 때문에 조금 밍숭맹숭한, 근데 겉모습, 눈썹 문신, 눈썹, 염색은 기억에 남는 여자 출연자가 바로 지연이었다. 이게 평상시에 자기가 압구정이나 감성 주점, 잘 먹히는 스타일을 밀고 나온 게 보통은 사람들이 자기가 가장 잘 나가는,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많은 남자를 꼬셨던 혹은 많은 여자를 꼬셨던 그 스타일의 안정감을 느끼고 익숙한 대로 꾸미고 나온 건데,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조금 쌈마이 느낌이 있었고, 그리고 결국에는 태환 같은 자기 성에 차지 않는 남자 출연자랑 약간 억지로 서사를 끌고 나가는 느낌이 자기 스스로가 더 만족스럽지 않았겠죠. 지연이 마지막 선택하는 그 순간까지도 진짜로 멋있은 표정 잘 봤습니다. 근데 자기가 자업자득이다. 자기가 뿌린 씨 자기가 거두하죠. 어쩔 수 없겠습니다. 지연이 안 그러면은 조금 더 빡세게 샵에서 관리받고 나오거나 이미지 컨설팅 받은 다음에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솔로지옥 사 자체의 여자 출연자들이 전부 다 에고가 너무 세다 보니까 오히려 지연 같은 조금 쩌리 캐릭터도, 그러니까 자기가 쩌리가 된 거죠. 나오기 전까지는 누가 쩌리인지 모르겠지만 쩌리가 되어버린 캐릭터들도 굉장히 좀 자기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는, 겉으로는 당연히 좀 겸손한 척을 하겠지만 그만큼 생각보다 지연이 유리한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자기를 내려놓지 못해가지고 그냥 망해버린, 태환이랑 형커면 오히려 기적일 그러한 이렇게 보여주기식 쇼윈도 연프 커플이 되어버렸습니다. 조금 만족스럽지 못하겠지만 어쩔 수 없는, 그만큼 연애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가 낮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